이번 이야기는 영국의 작은 항구 마을 베로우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베로우의 인구는 천육백 명도 안 되는 아주 작은 지역입니다. 보통 은퇴한 영국인들이 가서 사는 조용한 마을입니다. 이곳에 잭슨 노부부가 살았습니다. 남편 데이비드와 아내 페넬로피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결혼한 지 이십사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하나 특이한 점은 그들은 남편이 열두 살 많은 띠동갑이었습니다. 주변인들은 그들을 보면 언제나 행복해 보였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데이비드와 페넬로피가 결혼했습니다. 사실 페넬로피는 데이비드와의 결혼이 첫 번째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천구백칠십삼 년 열여덟 살에 첫 번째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두 명의 딸을 가졌습니다. 둘째를 낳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폭력적으로 변했기 때문에 딸들을 위해서 그녀는 이혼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두 번째 결혼에서는 남편의 바람 때문에 금방 헤어지게 됐습니다. 세 번째 남자는 왕실 공군 소속이었습니다. 그는 사실 이미 결혼했었고 아내와 세 명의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불륜을 이어나갔고 그의 아내가 암으로 세상을 떠났을 때 페넬로피의 나이는 서른여섯 살이었습니다. 이제 당당하게 그와 만날 수 있게 된 그녀는 자신의 아이들을 기숙학교에 보내고 본인은 그들 가족과 지내게 됐습니다. 그와 새로운 딸을 낳게 됐습니다. 분명히 사랑하는 남자와 잘 지내고 있었지만 또 다른 시련이 다가왔습니다. 세 번째 남편은 사우디아라비아로 발령받게 된 것입니다. 아직 젊은 페넬로피는 상당히 외로움을 느끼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이야기의 마지막 남편인 데이비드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는 영국 군대의 중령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파병이 끝난 후 돌아온 세 번째 남편은 페넬로피가 바람을 피웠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믿고 있었던 그녀의 배신으로 그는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결국 그가 선택한 것은 일산화 탄소 중독을 이용하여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남동생은 페넬로피가 남편을 일회용으로 사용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나르시스트라고 평가했습니다. 그가 죽고 삼 년 뒤 천구백구십육 년 데이비드와 페넬로피는 결혼을 했습니다. 페넬로피가 데이비드를 포함하여 총 네 번을 결혼을 했지만 데이비드는 페넬로피를 포함하여 총 세 번을 결혼했습니다. 데이비드는 바람을 피우면서 두 명의 아내들을 속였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부인인 쉴라는 데이비드의 불륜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데이비드는 당당하게 쉴라에게 페넬로피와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그녀와 이혼하게 됐습니다. 데이비드는 아이들을 자신이 데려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프랑스, 독일 등에서 계속 같이 생활했고 마지막에 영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군인 정신이 있던 그는 조금 난폭했었고 페넬로피의 사소한 것에도 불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처음에는 큰 걱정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팔 년 데이비드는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데이비드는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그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입니다. 아들은 임신한 아내가 하나 있었는데 불륜을 했었고 스스로 죄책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가 남긴 유서에는 아버지처럼 되고 싶지 않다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하나밖에 없던 외아들을 잃은 데이비드는 이 일로 인해서 평생 페넬로피와 함께 하기로 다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큰 슬픔이 페넬로피를 향해 더욱 다혈질적이고 폭력적이게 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와 결혼을 했기 때문에 아들을 잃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폭력성 때문에 어머니의 날에 페넬로피는 그녀의 딸 앞에서 코피를 흘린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의 이런 행동은 더 자주 발생하게 됐습니다. 이 커플이 이십삼 년이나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렇다고 데이비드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때 호주에 여행 간 적도 있었는데 사춘기에 접어든 데이비드의 아들이 샤워 후 알몸으로 몸을 말리는 것을 대놓고 구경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데이비드가 불편한 기색을 보이는 것을 즐겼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삼 일 영국의 춥고 어두운 밤입니다. 이날은 페넬로피의 생일입니다. 그녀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데이비드와 페넬로피의 딸인 이사벨과 그녀의 파트너인 톰이 이벤트를 계획했습니다. 당시 전염병 때문에 같이 모일 수는 없었기 때문에 영상 통화를 하면서 같이 식사를 하기로 한 것입니다. 데이비드는 아이패드를 사용했는데 영상 통화를 하기 전에 배터리가 충전됐지 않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가 짜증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페넬로피가 정리를 하면서 저녁 식사를 함께 할 준비가 됐습니다. 랍스터와 스테이크를 먹은 후 영국의 명물 음식인 bubble and squeak를 가져왔습니다. 조용히 음식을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데이비드는 페넬로피가 고생하며 만들었는 이 음식에 대해서 쓰레기를 가져왔다며 불평했습니다. 이때 갑자기 페넬로피는 영상통화를 갑자기 종료시켰습니다. 이유는 자신들이 언쟁을 벌이는 것을 딸이 보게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페넬로피는 데이비드가 다시 폭력적으로 변하는 게 무서웠던 나머지 주방에서 칼을 들고 침실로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데이비드가 도망간 그녀를 따라 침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경찰은 전화를 한 통 받게 됩니다.
And are you with him now?
Well, I might just go and stab him again, but but
All right, do not stab him again.
why?
Okay, so just listen to my voice.
The other thing, yes, I am, I am compos mentis.
Okay, stay on the line with me. Okay, are you with the patient now?
Well, I'm in the lounge and he's in the kitchen bleeding to death with any luck.
All right, so just stay on the line with me.
Um,
Okay, well, ultimately, madam, I'm listening to your voice and you're the help I have available, so we need to help him, okay?
no, I'm not.
All right, madam, how many times have you stabbed him?
I don't want your sympathy.
Um, I did the once,
You did the once.
and then he said I wouldn't do it again, so I did it twice more.
So, okay. So in total, how many times?
Six days, uh, three times.
Three times, okay.
Uh, once I thought I'd get his heart, and then twice in the abdomen.
그녀는 데이비드가 쓰러져 있는 동안 메모를 하나 작성했습니다. 대충 요약하자면 본인이 많은 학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이비드가 지옥에서 썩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그녀가 메모를 작성하고 있을 때 데이비드는 거실까지 기어가서 응급 서비스 요청 전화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데이비드는 경찰과 통화를 하며 페넬로피를 향해 도발하듯이 또 찌를 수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었고, 그 다음에 들을 수 있었던 것은 데이비드의 비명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들었던 페넬로피와 경찰의 통화가 이어진 것입니다. 페넬로피는 체포된 후 살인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그저 과실치사였다고 자기 방어에 치중하였습니다. 그녀는 긴 시간 동안 신체적, 정서적 학대를 당한 것이 데이비드를 공격한 이유라고 말합니다. 첫 재판에서 그들의 자식들은 부모들의 결혼은 실패한 결혼이라고 말했습니다. 데이비드의 두 번째 부인이었던 쉴라는 새로운 증언을 하였습니다. 평소 그는 페넬로피를 꽤 무서워했다고 합니다. 만약 바람을 피게 된다면 남근을 잘라버릴 것이라고 그녀가 자주 말했고, 그는 그녀가 무조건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서로 바람을 통해 만난 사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신뢰가 전혀 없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 배심원단의 판단은 유죄입니다. 그녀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지만 십팔 년 뒤에 가석방 자격을 얻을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때가 되면 그녀의 나이는 팔십사 세의 고령입니다. 페넬로피든 데이비드든 끼리끼리 만난 것이고 최후에 파멸해버렸습니다. 버블 앤 스퀴크를 통해 발발한 페넬로피 잭슨 사건이었습니다. 또 다른 사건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